안녕하십니까. 문틀란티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입니다. 지금 시각이 오후 열 시 오십사 분 됐습니다. 자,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죠. 여기 이제 주로 그 특수부가 아닌 형사부 검사를 오래 했던 인물입니다. 지금 그 검찰총장 대행을 하고 있는데 심우정 검찰총장이 얼마 전에 이제 스스로 물러났죠. 근데 이제 이 지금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 바로 최근에 있었던, 어, 이 정부, 이재명 정권의 그 정부 조직 개편안에서 검찰을 해체하기로 했다. 이게 최종적으로 밝혔습니다. 그래서 검찰을 갖다가 공소청과 중수청으로 나누고, 그 다음에 공소청은 법무부 산하에 두고 중수청은 뭐 행안부 산하에 둔다. 뭐 이런 식의 내용을 갖다가 확정했다. 자기들끼리 모여서 확정했다. 이런 걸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. 조직 개편안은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제 본회의에 상정되면 통과될 것 같은데, 자, 그 직후 오늘 그 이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 이제 출근길에 아, 기자들 앞에서 얘기를 했는데, 자, 이 얘기가 지금 크게 두 가지입니다. 뭐 첫째는 아, 이렇게까지 이 사, 사태가 이 지경까지 된 데는 검찰이 잘못이다. 뭐 이런 거 자기 반성하는 듯한 아, 이런 얘기 하나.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로는 아, 그래도 보안 수사는 필요하다. 보안 수사는 검찰의 이게 권한이 아니고 의무다. 국민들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. 라고 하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지금 조직 개편은 됐지만 지금 이제 핵심적인 게 검찰의 아, 직접 수사는 없애지만 뭐 기본 뭡니까 그 수사 지휘권이라든지 보안 수사, 아, 이, 이 권한을 남길 것인가 어쩔 것인가, 뭐 당연히 그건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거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비판이 많이 제기되다 보니까 그건 아직 결론을 못 냈어요. 그래서 그 부분 관련해서 어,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 보안 수사는 검찰의 이건 의무다. 국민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. 국민들 입장에서 설계가 돼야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첫째는 이제 이런 식으로 검찰의 현재 검찰의 위기, 검찰이 이제 해체가 됩니다. 검찰이라는 이름이 없어지고 공소청과 중수청으로 이렇게 되는데, 자, 이 지경까지 온 데는 검찰 잘못에 기인한다. 자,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, 자, 이것이 지금 검찰 내부에서 굉장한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노만석 대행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정권에 대해서 특히 이재명 정권 앞에 엎드리는, 엎드리는 모양새죠. 어떻게 꼬리를 흔드는 것이고, 자, 우리가 요건 잘못했습니다. 검찰이 그동안 뭐 구체적으로 뭘 잘못했는지도 얘기도 없어요. 아, 우리가 잘못했습니다. 그러나 이 보안 수사, 아, 이거는 살려둬야 됩니다. 살려주십시오. 뭐 이런 식의 그 일종의 읍소하는 듯한 그런 태도로도 읽힙니다, 지금. 아, 일단은 이제 현재 상황이 심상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과를 하면서 요건, 어, 요거는 살려주겠다. 이런 식으로 살려야 되겠다. 아, 이런 거 생각으로 오늘 그 이런 입장을 취한 것 같은데, 자, 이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 오늘 그 이 공개적인, 예, 뭐 사과라 그럴까? 이 발언에 대해서 검찰 내부에서 이제 검찰 내부망이 이 플러스가 있죠.
여기에서 지금 집중적으로 지금 저 난타를 당하고 있습니다. 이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. 자, 이 내용들이 이런 것입니다. 아니, 지금 누가 언제, 어? 검찰이 누가 언제 어떤 잘못을 했다는 건지 좀 특정해 줬으면 좋겠다. 도대체 뭘 잘못했다는 거냐? 아마 이제, 이제 주로 이제 민주당 정권들이 없애려고 하는 게, 그러면서 검찰이 잘못했다고 하는 게 이 권력 수사에 대한 겁니다. 권력 수사. 아, 주로 그런 것인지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은 이 형사부에서 오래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 그런 것 같아요. 구체적인 얘기는 안 했는데, 아, 골, 뭐 특수부라든지 중수부라든지 이런 데서 자, 이 권력형 이제 비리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, 아, 정권의, 이게 정치권의 뭐 눈에 어긋나는, 아, 이런 부분들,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거기 상당히 좀 신중치 못했다고 봅니다. 사실 검찰의 어떻게 보면 이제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. 중수부라든지 특수통이. 여기서 이 권력형 비리를 다루고 이렇게 해서, 아, 대한민국 검찰이 살아있구나, 아, 이런 평이 있었던 것인데, 이것에 대해서 이제 이 정권에 따라서 반발을 하는 것이죠. 특히 이제 좌파들이 이게 반발을 하죠. 노무현이가 죽고 뭐 이런 게 있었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검찰 해체가 나오는데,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검찰 내부에서 도대체 검찰이 뭘 잘못했다는 것이냐, 특수부 수사가 잘못됐다는 거냐, 뭐냐, 구체적으로 얘기해라. 이 모든 게 오늘날 이 민주당이 벌이고 있는 이 모든 그, 어, 이런 것들이, 어, 이 폐악질이 검찰 잘못에서 기인한다고 자성까지 해주니 참 힘 빠진다, 힘 빠지는 시구다라면서 이 노만석 대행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비판하고 조롱하는 이런 글들이 잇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마 노만석 검찰 대행이 상당히 당혹스러울 겁니다. 또 시 차장 검사는 정부 여당이 지금 법 논리와 상관없이 지금 그 완전히 그 권력, 자신들의 그 의회 권력을 이용해서 지금 폐악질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. 정치 보복을 하고 있는 것이죠. 검찰에 대해서 자기들을 수사했다 이거 아닙니까 지금? 어, 그래서 검, 그런, 그런 어떤 그 바탕하에서 검찰 폐지를 밀어붙이고 있는 것이 뻔한데, 수장으로서 외풍을 막아주지 못한 발언이다 라면서 경솔하고 신중치 못했다. 아, 이런 비판들이 막 계속 쏟아지고 있어요. 자, 뭐, 저, 노만석 대행의 그 오늘 이런 발언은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지만, 글쎄, 이런 식으로 하면서, 어, 자칫 국민들이 들을 때, 어, 검찰이 뭘 크게 잘못했구나, 뭐 이런 식으로 오해, 오해를 살 수 있는 것이죠. 이게 지금 구체적으로 뭘 잘못했는가, 이건 하나하나 따져봐야 되는 것이지, 싸잡아서 검찰이 예를 들면 걸, 검찰의 권력 수사가 다 잘못됐느냐, 이건 아니죠. 근데 그런 오해를 할 수 있는 이런 발언을 했기 때문에, 그래서 물론 이런 걸 통해서 민주당이 좀 아부하고 그들의 입맛에 맞는 발언을 해서 이 지금 검찰의 뭐 이 수사, 보안 수사 요건, 요건이라도 좀, 어, 뭡니까, 지켜가야 되겠다, 이런 생각으로 하는 것 같은데, 이게 보기에 따라서는 좀 꼬리를 흔드는 듯한 이런 모습들이 검찰 내부에서는 어, 상당히 불쾌하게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. 총장 대행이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검찰의 자존심을 깔아뭉개고 있다. 아, 이 부패 비리가 드글드글한 민주당 정권 앞에서 그거 보완수사 어짜고 해가지고 그건 당연히 그건 저 지켜야 되는 것인데 그걸 어짜고 이런 식으로 검찰 칠십 년의 검찰 역사에 그 먹칠을 하는 이런 발언을 하는 것이냐라면서 강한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. 퇴직검사 모임인 검찰 동호회도 입장문을 내가지고 지금 이제 헌법이 인정한 이 기관 명칭이죠. 검찰. 검찰을 없애겠다는 거 아닙니까? 공소청하고 중수청으로 바꾸겠다는 건데 이거는 헌법 정신을 거스르는 일이다 하면서 강한 그 입장을 냈습니다. 아, 그러면서 마치 이거는 어, 국무총리를 부통령으로 바꾸는 것과 다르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은 이제 헌법에 어, 지금 이제 검찰총장으로 돼 있는데 아, 지금 이제 공소청으로 바꾸게 되면 공소청장으로 하면 안 되는 게 헌법에는 검, 어, 검찰총장으로 돼 있습니다. 헌법에 의해. 헌법 사안이에요. 그러니까 공소청장의 그, 저 이름을 갖다가, 어, 청장 이름을 검찰총장으로 하겠다. 혹은 뭐 공소청장으로 하겠다. 이 자체가 다 이게 지금 헌법을 유린하는 것이다. 이게 지금 맞지 않는다. 이런 비판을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것이고, 이 꼼수가 지금 난무하고 있어요. 지금 민주당 세력들이 마구 서둘러서 하다 보니까 이런 위헌적인 지적이 막 나오다 보니까 각종 꼼수를 갖다가 이리저리 막 내놓는, 자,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공소청인데 수장 이름은 검찰총장이 되느냐, 여러 가지로 헌법에 맞지 않은 부분 때문에 위헌 논란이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가운데 그 엊그제, 어, 이 민주당 세력들이 주도해가지고 무슨 검찰개혁 공청회가 있었는데 여기 나온 인물들이 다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게 전부 이 좀 잘못됐다. 전부 헌, 헌법 위반이다. 이런 지적들이 뭐 거의 대부분이었죠. 특히 그 중에서 이 차진아 교수가 뭐 김용민이니 추미애, 아, 이들의 그 말도 안 되는, 아, 반헌법적인 반법률적인 그런 문제점을 조목조목 지적을 하면서 아주 수준 낮은 공청회였다. 이런 거 혹독한 비판을 한 바가 있는데 이 차진아 교수도 이렇게 얘기합니다. 중앙일보하고 인터뷰에서 헌법상 검찰총장 직위가 규정이 돼 있습니다. 딱 뭐 공소청 이런 게 없어요. 헌법에. 필수 헌법기관이다 또. 어, 그래서 상설기관으로 설치하도록 돼 있다. 헌법 전문가죠. 이 좀 차진아 교수가. 검찰총장을 공소청장으로 변경한다? 이건 헌법 명문 규정에 반하는 위헌이다. 이런 얘기죠. 아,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위헌 논란을 피해서 공소청 수장을 그냥 계속 이름은 검찰총장으로 붙인다? 이것도 헌법의 규법, 규범력을 무시하고 실질적인 내용을 하위 법률로 완전히 형해하는 것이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런 뭐 검찰총장이냐 공소청장이냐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. 헌법과 관련된 부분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야, 이게 과연 실질적으로 국가와 국민에게 도움이 되느냐? 즉, 어, 검찰의 수사권을 폐지한다는 거 아닙니까? 직접 수사권을 폐지하고 대법원의 수사권에도 손을 떼게 하고, 한마디로 얘기해서 경찰이 수사를 하고 경찰이 수사한 걸 가지고 검찰은 기소 여부만 판단하라. 쉽게 하면 그겁니다. 지금 이게 과연 맞는 것이냐. 그래서 어, 상식적으로 봐도 직접 수사를 안 한 상황에 대해서, 안 한 상황에 대해서 이게 법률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를 제대로 알 수가 어떻게 합니까, 이걸? 그 상황에서 공소 유지가 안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검찰 내에서 나오는 얘기는 이거 지금 자, 잘못하면 억울한 희생자가 생길 수 있죠. 경찰이 올리는 대로 해서 기소를 했다가 그 사람이 억울하게, 억울한 희생을 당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 공소 유지가 안 될 수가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그, 아, 이 공소청에서, 어, 공소청에서 그 검사들이 아예 그 기소를 기피하는 상황도 나올 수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과연 이게 누구를 위한 것이냐? 근본적인 문제, 바로 이거죠. 검찰 해체를 하는 게 도대체 누구를 위한 것이냐? 결과적으로 검찰을 없앤다고 해가지고 경찰의 권한이 막강해지는 것이죠. 어떻게 보면 인원도 훨씬 많은 경찰이라고는 거대한 무시무시한 공룡이 나오는데 경찰에 대해서 어떻게 통제한다는 건 없어요, 지금. 그들이 지금 뭐, 어, 사건에 대해서 기소를 넘길 것인지 말 것인지가 경찰에서 다 결정하는 걸로 돼 있어요. 상당히 부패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. 그 과정에서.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많기 때문에 지금 비판이 커지고 있고, 어, 그래서 과연 그 이재명 정권이 이걸 그대로 이걸 밀어붙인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이제 결국 국가와 국민에게 피해가 되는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